자, 그럼 이 조립제법을 확장을 하겠습니다. 조립제법의 확장. 1차식으로 나누지 않아도 조립제법을 쓸 수 있다. 알겠어요? n차 조립이라고 하겠습니다. n차 조립. X 4제곱 더하기 3x 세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더하기 2x 빼기 1을 x제곱로 나눈 나머지를 한번 구해봅시다. 1, 3, 마4, 2, 마1. 아까 그럼 여기서 이게 쭉 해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딱 얹은 다음에 나눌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근데 그거를 한 과정에서 선생님 아까 1, 마2, 마1 이렇게 써줬지? 여기다가 1, 마2, 마1을 갖다 집어넣고 이렇게 나눗셈을 한 다음에 여기다 1 쓰고 맞추고 그 다음에 빼서 또 맞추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 과정을 아까 합이 일정하다, 합이 일정하다라고 뭐라고 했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가자. 이렇게 1, 마이, 마일. 합이 얘가 되려면 여기 몇이야?
5
5. 그럼 5면 여기다가 5배씩 해줘. 여기 다시 쓰면 돼. 5 마시 마 5.
마오
아주 별로야. 여기 플러스 4로 바꿀래. 자, 그럼 여기 몇이네? 아, 5 마신 마 5는 맞지? 합이 얘가 나오려면 몇이야? 합이 얘가 나오려면 15.
15.
그럼 마 30, 마 15. 마 15 맞니?
네.
그 다음 얘가 합이 나오려면 이제 여기서 더 쓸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합이 얘가 나오려면 여기 몇이야?
37.
37. 그 다음에 합이 얘가 나오려면 14지? 그러면 그때 자 2차식으로 나눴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목.
얘가 몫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봐봐, 아까 1차식으로 한 게 이 과정이었지? 축약합니다. 1마이가 1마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라간 거지. 마일 2가 마일 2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라간 거지. 1마이가 1마이로 비스듬하게 올라간 거지. 그럼 이걸 조립제법화 시키겠다는 거야. 1마이 마일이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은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1, 3, 4, 2 마일이 있을 때 얘를 이런 구조로 딱 만들게 되면은 여기가 뭐 1 마이 마일이 된다. 그때 저 구조를 바꾸면 1 마이 마일 올라간 거야. 이렇게 올라간 거야. 저게 두 번째 게 어떻게 올라가겠어? 그러면 5 마 10 마 5 구조로 이렇게 올라간 거야. 그 다음은 15 마 30 마 15의 구조로 이렇게 올라간 거야. 그리고 여기가 37이고 14고 이게 나머지. 아까 말했듯이 1은 어차피 개수 맞추는 거니까 무시해버리자고. 저거 사실 무시하는 순간부터 그래서 조립제법이 최고책에서 1일 때만 쓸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저렇게 되는 건데, 자 아무튼 얘도 좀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바꿀게. 마 2. 자 봐봐. 이렇게 딱 바꾸게 되면은 조립제법이 똑같은 거야. 내려, 곱해서 올려, 곱해서 올려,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리는 겁니다. 그 다음 뭐해 지금? 빼고 있지. 빼! 그럼 5야. 곱해서 올려. 됐니? 그럼 여기서 얘 빼면 몇이야? 4에서 마일 빼면 5, 5에서 마십 빼면 15.
곱해서 올려 비스듬하게. 그러면 다시 여기서 2에서 마5 빼면 7, 7에서 마30 빼면 37, 마1에서 마15 빼면 14. 근데 이거 봐봐. 이제 점점 빼기 과정이 불편하다는 게 느껴지냐? 빼고 빼야 되잖아. 그럼 이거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1, 3, 4, 2 마일이고 여기 요렇게 선을 그어놓을게. 2, 1로 바꿔주는 거야. 똑같이 마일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더하는 과정으로 가시면 된다. 이제 한번 보자. 내렸지? 곱해서 올려. 2, 1. 인정? 빈칸, 빈칸, 빈칸. 자, 더합니다. 더하면 몇이야? 5. 곱해서 올려. 10, 5. 더해, 더해. 몇이야? 이거 훨씬 편하잖아. 빼고 빼고보다 훨씬 편하잖아. 그지? 15. 그 다음 30에 15. 더해. 37. 더해. 14. 나머지. 이게 2차 조립입니다. 알겠어요? 이게 2차 조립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요 정도까지만 해서 만들으셔도 충분합니다. 근데 이거를 똑같은 원리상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는 거죠. 왜? 여기서도 봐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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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뭐 얘를 만들어야 돼. 이 느낌이 조금 불편하다 이 말이지. 그냥 무지성 덧셈이 낫다 이거야. 방정식을 풀 것이냐 그냥 무지성 덧셈에 연산을 할 것이냐의 차이인 거야. 알겠어? 그 대신 여기 계수가 조금 애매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자. 우리 1차 조립제법 할 때 어떻게 했어? x 빼기 2로 조립제법 하라고 하면은 는 0이 되게 하는 x는 몇을 넣어? 2를 넣었지. 그럼 여기서도 이거 조립제법을 하려고 하면은 얘로 나눈 거니까 얘가 0이 되게 할 때 2차식을 살려놓고 요놈과 요놈의 계수를 여기다가 얹어놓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3차 조립은 말 안 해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문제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x 5제곱을 시중교재에 나올 수 있는 문제. 자, 으로 나눈 나머지. 물론 이렇게 풀진 않을 건데 그냥 한번 해보자고. 답은 뭘까? 뭘 것 같아? 나머지는 아마 이게 답이야. 이게 바로 답이 나오는 이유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 건데 지금은 모르니까 어떻게 하겠어? 5, 4, 3, 2, 1. 이게 5차식 얘를 쓴 겁니다. 오케이? 자, 3차 조립을 할 거야. 과정은 똑같아. 자, 얘를 전개하면 x세제곱 마 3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맞죠? 그럼 얘가 0이 되게 했을 때 얘만 싹 넘기면 되는 거야. 그냥 느낌상 이제 2차도 이랬으니까 3차도 이럴 것이다. 근데 실제로 그게 맞아. 그럼 3, 마 3, 1.
자, 이렇게 됩니다. 그냥 해보자. 그냥 저걸로 한번 해보자. 저걸로 1 내려. 얘를 곱해서 따다당 올리면 되겠지. 그럼 몇이야? 3, 마 3, 1. 그 다음 내려 3. 그 다음은 9, 마구 3. 내려 6, 18, 마 18, 6. 내려 10. 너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지? 마 15, 6. 이게 나머지가 되겠지. 3차 조립 나머지가 2차식이 되어야 될 거 아니야. 자, 한번 전개해보자. 얘. 10x제곱 마 20에 얘 계산하면 마 15x. 10에 마 5니까 5에다가 얘까지 계산하면 6. 아, 맞네. 아, 이게 3차 조립이네. 근데 내가 조립제법을 까먹었어. 그럼 바로 마지막 최종 단계 가기 전이었던 요 느낌으로 가시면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알겠어? 한 번만 더 해볼게. 아, 선생님 지금 조립제법이 기억이 안 나요. 그럼 5, 4, 3, 2, 1 상수 쓰시고 얘를 전개한다고 생각할 거니까 얘가 뭐 하면 돼? 1, 마 3, 3, 마 1. 오케이? 합이 얘가 나오게끔 3, 마 9, 9, 마 3. 더해서 또 얘가 나오려면 여기 뭘 쓰면 돼? 6이지? 그 다음은 여기다가 6배씩 해주시면 돼. 마 18, 18, 마 6. 그 다음 뭐 하면 돼? 더해서 얘가 나오게끔 마 19에 마 10이니까 얘가 10인가? 여기 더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마 15인가? 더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6인가? 조금 더 헷갈리잖아. 얘는 그냥 쭉쭉 더하면 되는데 얘는 합을 계산해야 돼가지고 조금 헷갈린다고. 알겠어? 근데 물론 이게 더 연산은 간편해. 전개하는 느낌이랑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뭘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된다고. 알겠어? 전개하는 느낌으로 갈 것이냐? 그러면 좀 계산이 좀 복잡해지면서 니들이 실수가 유발될 수 있고, 조립제법으로 하면은 세팅이 조금 어려운 대신 연산은 쉽다. 알겠지? 알겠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둘 다 해보면서 내가 뭐가 익숙한지를 판단하셔야 돼. 결국 얘가 그래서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된다라는 똑같은 결론을 낼 수가 있다. 알겠음? 자, 2차, 3차 조립제법 확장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써먹어보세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됐지?